이십삼 일 LG디스플레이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LG디스플레이는 이 분기 실적이 적자를 기록할 전망에 장중 최저가를 찍었습니다. 이십삼 일 종가는 백오십 원 내린 만 오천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만 육천 원, 최저가는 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TV와 IT 부문의 LCD 패널 가격 하락폭이 확대됨에 따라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가전 수요가 둔화되면서 세트 메이커들의 패널 주문이 줄었고 가격도 떨어졌습니다. LG디스플레이의 분기별 실적은 상승 후 급락하는 모습입니다. 하나금융투자는 LG디스플레이의 올해 이 분기 매출액이 오조 팔천팔백이십억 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천이백삼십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LG디스플레이의 최대 주주는 엘지전자로 지분 삼십칠 점 구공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자의 최대 주주는 엘지입니다. LG디스플레이는 외국인의 비중이 십칠 점 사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이백육십사만 주, 기관이 육십만 주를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삼백오십삼만 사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구거래일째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